안녕하십니까. 이월 둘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관,
유지훈 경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대전경찰청 무궁화홀에서는 대전 지역 학생과 학부모, 교육청, 청소년 단체 전문가 등을 초청하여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홈페이지를 통해 참석을 희망한 대전 지역 학생 이백이십여 명과 함께 학부모 그리고 시민단체 등이 참여하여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공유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함께 고민하는 열린 토론회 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토론회와 함께 학교폭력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기 위해 스티커 설문조사도 실시하여 참여 학생들의 관심을 일으켰습니다. 앞으로도 대전경찰은 학생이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고 학부모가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학교폭력 근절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대전경찰 미제사건 전담수사팀은 장기 미제살인사건으로 남아있던 이천사 년 아파트 주차장 차량 내에서 발생한 강도살인사건의 피의자를 검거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천십일 년도에 전국 최초로 신설된 미제사건 전담팀에서 선정한 대전 칠 대 살인사건 중 하나로 수사기록을 원점에서 수사하던 중 당시 현장에서 채취한 쪽지문과 일치하는 용의자를 특정하여 주거지와 연고선 등 잠복 중에 피의자를 발견하여 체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대전경찰은 미해결 칠 대 살인사건 중 나머지 여섯 건의 살인사건 등 대전의 중요 강력사건을 조속히 해결하여 대전 시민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전 동부경찰서는 이월 일일부터 행정동과 지구대 파출소 간 관할이 상이하고 가양 일치안센터가 성남동에 위치하고 있어 민원인에게 혼선을 주고 일일이 신고 출동에 어려움이 있어 이를 방지하고자 관할 조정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관할 조정은 지역 주민과 함께 토론회를 개최하여 여론을 반영하였고 치안 불균형을 해소하여 지역 주민의 편의 위주로 개선하였으며 지역 주민이 만족하는 치안 활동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